안녕하세요. 건이 친구의 서연입니다.
자, 오늘의 주인공 건이. 안녕하세요. 여기는 지금 놀이터인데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. 자, 이 놀이터를 하나하나 놀아 타보겠습니다. 먼저 이 빙그르.
빙글 빙빙 돌아.
빙그르. 비.
저, 저 건희 씨 조심하세요.
네?
야, 핸드폰을 나한테 줘.
그래? 여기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.
보자.
그럼 놀아보겠습니다. 유치, 유치. 빙빙 돌아가는 회전목. <laughs> 야, 살, 살려줘. 안 돼. 안 돼. 살려주시오.
몇 시야?
살려주시오.
몇 시야? 야, 멈춰, 멈춰.
어. 야, 이거 못 멈춰.
멈춰봐. 멈춰봐.
왜?
멈춰봐. 몇 시인지 볼게.
이렇게 해야 돼. 이렇게 해야 돼.
건희 씨 몇 시인지 볼게요. 자, 한 시 오십사 분입니다. 이제 뭐, 무엇을 할 거죠, 건희 씨?
자, 이번엔 그네를 타보겠습니다.
그래요. 그네를 고고. 아, 슈르르.
오, 여긴 그네도 있습니다.
그네가 아주 많죠.
네, 이런 놀이터는 아마 처음일 겁니다.
맞아요. 제가 치, 찍는 것도 처음이에요.
한 가지 처음인, 한 가지 아쉬운 점. 바로 시소가 없습니다.
맞아요.
아쉽네요.
네, 착시영상도 있습니다. 오, 어디까지 갑니까?
우와, 우와. 박수.
제가 이걸 처음 나옵니다. 히히히히.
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.
꾹꾹 눌러주세요. 저의 일 호 펀, 일 호 팬이에요. 하하. 하. 저희는 두 시까지 가기 위해.
어, 이거 근데 왜 이래? 아까 전에 이거 꽈배기 있어?
오, 제가 까베기를 아예 해, 해줄까요?
아니요.
아니요.
일단 이제 다른 노, 다른 걸 타보겠습니다.
하. 하.
하, 하하.
하하. 오, 쉣.
오라라라, 죄송합니다.
아유, 아유.
이 번.
이번엔 내가 탈래.
오케이.
이건 내가 탈래.
자, 이번엔 서연이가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. 응.
누군가가 온다.
오.
하하.
그네를 아주 잘 타나 보죠? 이번엔 높이서, 높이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뭐 하십니까, 건희씨?
찍어주는 거입니다.
이거 주면 무슨 건가요? 제가 피디입니다, 여러분. 아트요.
자, 네?
야, 건희야. 나 매니저 하면 안 돼?
어?
매니저 하면 안 돼?
오케이.
더 못생긴 거야. 자, 이제.
오. 앞으로는 그렇게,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. 위험해요. 따라하지 마세요. 이번엔 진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차! 영차! 오.
야, 한 시 사십팔, 오십팔 분인가?
응. 오, 꼭대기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저는 이미 올라왔고요.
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와, 높죠?
아주 높죠?
너무 높아.
저 좀 찍어주세요.
안녕하세요. 이제는, 이제 내려가 보도록,
이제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? 건희씨?
네.
내려.
들어가, 네, 들어가, 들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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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
끌어.
이야.
여긴 거의 거미줄 같은데요.
네, 거미줄에서 빠져나오는 느낌. 전 이런 게 좋아요.
어? 그 초콜릿 아닌가?
응?
초콜릿 아니에요?
아마도? 뭔 이상한, 예.
밤? 밤? 밤이네.
아, 밤!
안녕하세요. 네. 하하.
아,
건희 씨도 이제 내, 내려오고 있고요.
네.
해가 아주 쨍쨍합니다.
네. 이제 나가서 다른 거, 다른 걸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그래.
이번엔 놀이터에서 상상할 수가 없는 아주 신기한 게 놀이터에 있습니다. 바로바로
한 시 오십구 분인데?
짠, 짜잔.
안녕히 계세요. 저는 갑니다.
자, 이거는 다음 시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 그럼 투에서 봐요. 안녕!